기적의 딸기를 아십니까? 일반 딸기와는 달리 상온에서 한 달간 놔둬도 썩지 않고 말라가는 딸기가 있다는 소식에 싱싱몰이 달려간 곳은 경남 합천의 생태생명 농장입니다. 유기농을 뛰어넘어 자연재배에 가깝게 딸기를 키워 썩지 않는 기적의 딸기를 생산하는 생태생명 농장. 십여 년 전에 귀농해서 자연사랑을 실천하는 권두보 이홍재 대표를 싱싱몰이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이제 딸기가 이제 한참 이제 생육을 시작을 했어요. 그럼 이제 지금 이 시점에 이제 그 해충들이 깨어날 시기거든요.
아, 예.
그래서 해- 해충들이 얼마나 지금 있고, 그럼 천적을 또 얼마나 더 투입을 해야 되는지를 살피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 한겨울에 해충이 있습니까?
네, 왜냐하면 하우스이기 때문에 하우스가 따뜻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깨어나거든요. 그래서 일월 달 되면 보통 진딧물이라든가 이런 해충이 이제 깨어서 활동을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해충의 밀도가 얼마나 될지를 살피고 있는 중입니다.
예. 진딧물이 지금 벌써 나왔단 말씀이신 거예요?
네, 그렇죠. 예.
아, 예.
이게 하우스는 노지보다 조금 빠르거든요.
네.
예, 벌써 이제 온도가 진딧물들이 좋아, 좋아, 이제 살아나올 수 있는 그런 온도고, 뭐 지금 이 정도 온도 같으면, 어, 아직은 밀도가 크게 늘어날 온도는 아니고요.
예.
한참 이제 오월 달 되면 굉장히 많이 늘어나지만 지금은 천적으로만 잘 관리하면, 예, 다른 방제 없이, 예, 진딧물 관리가 가능합니다.
아. 약을 안 치시고 그러면 이렇게, 예. 기적의 딸기 첫 번째 탄생 비결은 천적을 이용한 방제에 있었습니다. 겨울이지만 하우스 안이라서 해충은 피할 수 없었는데요. 천적을 활용해서 이겨내고 있었습니다. 아, 여기 좀 약간 갈색빛 나는 점.
예.
아, 여기 지금 현재 진딧물이 달라붙은 거예요? 진딧물 피해는 어떤 게 있나요?
진딧물은 예, 딸기의 즙을 먹고 그다음에 각종 병균들을 옮기거든요.
아, 예.
그래서 그 바이러스 균을 일단 예방하는 차원도 있고, 그리고 직접적으로 흡즙을 하니까 얘들이 주저앉아 버립니다.
예.
처세가.
음, 예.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음,
해충을 없애주는 거죠.
예, 그렇군요. 진딧물을 없애려면 방제약을 사용하면 되지만 친환경 방제약도 완전하게 검증되지 않았다는 점 때문에 천적을 활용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이용재 대표의 경우 화공과를 전공해서인지 화학비료와 농약의 독성을 매우 강조하셨는데요. 그래서인지 어렵지 않게 유기재배, 자연재배를 실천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가 생태생명 농장이지만 그 유명한 거는 기적의 딸기지 않습니까?
네.
왜 기적의 딸기라고 예, 이름을 붙이셨습니까?
네. 그 저희가 하는 농사 방법이 이제 흔히들 자연재배라고 얘기를 하죠.
네. 네.
그 최소한의 그 식물성 퇴비만 넣습니다. 그러니까 질소질을 거의 넣지 않고요.
예. 예.
그렇게 하면 그 자연의 야생의 상태처럼 비슷하거든요.
네.
그렇게 되니까 그렇게 딸기를 이제 키우니까 그 딸기가 예, 저희들 테스트를 해본 결과 상온에서 한 달을 두어도 곰팡이가 슬지 않고 말라가더라고요.
네.
아, 우리 기적의 사과도 마찬가지로 상온에 뒀을 때 그 말라가잖아요.
네.
그래서 기적의 사과라고 하니까 아, 우리 딸기도 똑같은 방식이네. 기적의 딸기라고 하면 되겠다 해서 기적의 딸기라고 하고, 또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어, 이거 자연재배네 하고 또 잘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기적의 딸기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예. 자연재배 형태로 해서 상온에 놔두면 곰팡이 썩거나 뭐 이러지 않고 그냥 말라간다.
네, 말라갑니다. 다음에도 혹시 딸기를 구매하실 기회가 있으면 한 개만 그냥 책상 위에 던져놔 보세요. 그 딸기가 어떻게 변해가는지 아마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거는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은 자신감을 넘어서 뭐 자만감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만큼 확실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게 자연이거든요.
네.
예, 저희는 되도록이면 자연적으로 가자라는 게 저희들 신념입니다. 그것이 어, 건강한 먹거리에 가깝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대신에 이 환경만 조금 이제 하우스에다가 물, 예, 공급해 주는 것 외에는 크게 손을 안 대시는 거군요.
네, 태양열을, 태양광을 이용해서 온도가 조금 높으니까 아무래도 노지에 비해서는 한 이 개월 정도 수확이 빨라지죠.
네. 네. 네.
그러나 그 외의 것은 되도록이면 우리가 개입을 하지 말고 자연 상태대로 자라도록 내버려 두자.
네.
그래서 넘들은 십일월 달부터 십일, 십이, 일, 이, 삼, 사, 오월 이렇게 칠 개월 동안 딸기를 수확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저희는 그 앞에 걸 다 포기하고 이월 말부터 오월 말까지 삼 개월만 수확을 합니다.
네. 그때 아니면 못, 못 먹는다는 얘기네요?
네, 그렇죠.
네.
예, 그 외에는 또 맛있는 딸기잼으로 또 소비자들한테 예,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예. 재배보다는 선물이란 표현을 쓰면서까지 기적의 딸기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하셨는데요. 그만큼 자연에 가깝게, 야생 상태에 가깝게 재배해서 소비자에게 건강한 먹거리를 선물한다는 신념이 대단한 분들이었습니다. 아, 이제 다른 하우스 작업 가시는 거예요?
네, 저희들이 지금 하는 일들은 하우스를 둘러보면서 이제 병해충 예찰하는 게 주, 주 요즘 해야 될 일들이기 때문에 예, 매일 둘러보죠.
예. 아, 아, 그러시군요.
근데 좀 하나 좀 여쭤볼게요.
네.
귀농하셨다면서요? 언제 귀농하신 거예요?
어, 저희는 이제 용감하게 무식하게 귀농을 한 케이스입니다. 사실은 이제 많은 조사를 하지 않고 이제 아는 사람이 있어서 이쪽 이제 마을로 귀농을 했었고, 이제 마을로 귀농을 해보니까 마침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딸기를 예, 젊은 분들이 생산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농사를 배우기 위해서 그때는 같이 딸기 농사를 짓기 시작한 게 그때부터 벌써 십삼 년째 딸기만, 예, 다른 거는 하지 않고 딸기 농사만 짓고 있습니다.
예. 예.
딸기는 항상 제일 큰 딸기가 한 개, 그 다음 딸기가 두 개, 예, 그 다음 딸기가 네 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크기가 다 틀리게 나오죠.
음.
예, 그래서 작은 딸기도 있고 큰 딸기도 있습니다.
네.
그러나 다 똑같은, 똑같은 자연 재배로 키운 아주 소중한 딸기라는 걸 좀 알고 드시, 알고 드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바쁘신데 제가 너무 <laughs> 많이 시간을 뺏, 뺏은 것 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하우스가 많지 않던 예전의 딸기 제철은 오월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나 언제부터인지 한겨울에도 딸기를 먹기 시작했는데요. 유기농이 아니고 일반 재배로 키운 딸기라면 그 속에는 어떤 성분이 들어가 있을까요? 올봄부터는 자연에 가깝게 키워 썩지 않고 말라간다는 기적의 딸기를 싱싱몰에서 선물 받으시는 것은 어떨까요?